안녕하세요, 하니비니요. 오늘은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를 할 거예요. 이번에는 하이님이 댓글로 버섯캐니언 슈퍼바운스 해주세요 라고 써져 있었던 거 맞죠?
네, 맞아요.
뚜뚜뚜뚜뚜뚜뚜뚜. 이분도 유튜브 운영을 하고 있었네요. 방금 전에 엄마가 틀어주셨어요.
지금 숨죽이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으로 이렇게 정했어요.
오! 와우! 성공.
나이스. 연습한 보람이 있네요.
음. 하이님이 버섯캐니언 슈퍼바운스 해달라고 해가지고 조금 전에 연습 조금 했죠?
많이 했는데요.
아, 많이 했어요?
한 다섯 판?
어.
심지어 그랑프리로?
와! 오! 우와!
전부 풀로 하는 거 아니야?
음.
음.
야, 미스, 미션 성공 시키려고 연습해가지고 더 는 거 아니야?
연습 엄청나게 했는데.
그러니까 마리오, 마리오 카트 더 는 거 아니야?
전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봤어요.
아하.
으아! 오, 오, 풀! 끝!
우와! 세 번 다 성공! 하이님 감사합니다.
근데 저 원래 알고 있었는데요.
아니, 하이님 덕분에 너가 연습해가지고 슈퍼바운스 더 잘할 수 있게 됐잖아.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뿅, 안녕!
다음에도
다음에도 멋있는 지름길을 찾아와 뵙겠습니다. 안녕, 마리오카트 고수, 하니비니.
안녕! <laughs>